새로운 비즈니스 모델 창출을 고민하시는 대표님들, 담당자님들, 안녕하십니까? 앱닥터 대표 허석균입니다. 오늘은 네이버 클라우드에서 시간을 마련해 주셔서 SaaS 개발 트렌드에 관련된 소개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저는 40세 넘어서 창업한 늦깎이 창업자입니다. IBM에서 경력을 시작해서 근 20년 동안 IT 경력을 쭉 쌓아왔으며 앞으로도 쭉 IT 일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제가 설립한 앱닥터는 남이 만든 앱 수정 개발이라는 모토로 설립한 회사로서 개발자 서비스를 시간 단위로 소분하여 제공하고 있습니다. 우선 먼저 그 SaaS 전환에 대한 어려운 점에 대해서 며칠 전에 저희가 survey를 요청드렸던 내용의 결과를 먼저 공유하겠습니다. 우선 바쁘신 와중에 응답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자, 우선 이 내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SaaS 전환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비슷한 고민을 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물론 가장 큰 고민은 첫 번째로 나와 있는 비즈니스 모델과 수익 모델에 대한 정의고요. 두 번째로 의외로 그 조직 내 SaaS에 대한 낮은 이해도로 어려움을 겪고 있다라고 말씀 주신 분들도 있습니다. 이 부분은 SaaS 전문가들이 얘기하는 조직 내부의 SaaS 이해도 문제로서 굉장히 중요한 문제일 수 있습니다. 또한 세 번째로 중요한 저희가 SaaS 개발에 있어서의 기술적 난이도, 이게 어떻게 진행될지 모르니까 그 기본적인 아키텍처에 대한 고민이라든가 추가 기능에 대한 구현을 하는 데 있어서 최적의 아키텍처, 그 운영을 하는 데 있어서의 기술적 난이도에 대한 부분들이 상당히 고민이 되는 것이 사실입니다. 네 번째로는 그 저희가 판매할 고객들의 그 SaaS에 대한 이해도도 이슈가 될 수 있는데요. 실은 비즈니스 모델에 대해서 라이센스 정책에 대해서 다양하게 챌린지를 갖고 있는 고객들도 있고, 특히나 이제 customization 같은 요청들이 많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어려운 점을 겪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마지막으로 인재 부족은 개발자가 부족한 현실과 사람 구하기 힘든 요즘 같은 현실에서 당연히 어려운 부분이고, 특히나 이 SaaS 관련돼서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는 인재를 찾고 있는 거 찾기가 굉장히 어렵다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SaaS란 무엇인가 다들 알고 계신 부분이지만 그래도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기존에 한번 판매하고 끝나는 소프트웨어 비즈니스 모델이 아닌 꾸준한 매출이 일어날 수 있는 구독, subscription이죠. 또는 사용량에 따른 과금, usage based 방식의 소프트웨어 비즈니스 모델을 말합니다. SaaS로 혁신 혹은 전환을 한다는 것은 이 SaaS 비즈니스 모델을 적용하는 것이죠. SaaS로의 전환에 대해서 이렇게 정의는 쉽지만 실은 실상은 그리 녹록하지 않은 게 현실입니다.
가정을 해볼게요. 저희가 앱닥터가 만약에 영업관리 솔루션, CRM 솔루션을 기존의 라이센스 방식으로 팔고 있었는데 2022년부터 새롭게 SaaS 형태로 세일즈포스 같이 변환하겠다라고 하는 순간 비즈니스 모델을 담당하는 영업사원이라든가 그 담당자분들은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어야 된다는 미션을 가지고 진행을 하지만 이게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될지 어떤 식으로 변화를 해야 될지 정말 기존의 방식하고 완전히 틀리기 때문에 막막하고 막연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제 CTO나 그 기반 아키텍처를 고민해야 되는 분들은 기술적으로 어디서부터 시작해서 이 고려해야 될 부분이 너무 많기 때문에 시작할 엄두도 못 내는 것이 현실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SaaS로의 전환은 좀 복잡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SaaS를 사용할 고객들의 생각을 한번 살펴보면 실은 이제 저는 이 수치 보고 좀 상당히 놀랐는데 약 72%의 고객이 SaaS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고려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실제로 생각해보면 저희 회사도 SaaS 형태의 솔루션을 굉장히 많이 4가지 정도 도입하고 쓰고 있는 걸 보면 이 비율이 그렇게 높지 않고 계속적으로 늘어날 것이고 도입하는 회사들도 늘어날 것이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전에 저희가 그 클라우드 처음 나왔을 때, 그 AWS가 처음 나왔을 때 IT 인프라 시장에서는 여전히 무지막지하게 큰 유닉스 서버나 메인프레임 서버들을 수십억, 수백억 원에 팔고 있었는데요. 큰 서버 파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 AWS를 바라봤을 때 작은 웹 서버 정도 담당하고 자기들이 판매하는 큰 서버 시장은 절대 죽지 않는다라고 말을 했었습니다. 실은 저도 그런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었고요. 하지만 이제 지금은 상황이 많이 변했죠. SaaS 고객이 이렇게 70% 이상의 고객분들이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고 소프트웨어 회사들이 SaaS로의 전환을 서두른다면 이 부분은 거스를 수 없는 대세이고 반드시 준비해야 되는 숙제입니다. SaaS로 전환을 할 경우에 고객과 소프트웨어 회사에게 모두 다 장점이 있습니다. 우선 고객 입장에서는 뭐 편한 IT 관리, 뭐 빠르게 서비스를 시작할 수 있다는 장점, 데이터 이전 비용들이 절감된다 등등이 있고, 특히 네 번째, 쓴 만큼 내는 합리적 비용이 큰 장점이죠. 근데 여기서 합리적이라는 의미 아시죠? 그 항상 싸지는 않다라는 의미입니다. 소프트웨어 회사 입장에서는 고객별로 적용하는 것에 비해 월등히 빠른 기능 개선이나 혁신이 가능합니다. 또한 비용 운영 효율화, 최적화도 말할 필요 없이 중요하고요. 꾸준하게 반복적으로 발생되는 매출, 이 마지막 부분은 실은 사람마다 호불호가 있을 수 있습니다만 경영자 입장에서 예측할 수 있는 경영 환경을 위해서는 한 번 받고 끝나는 라이센스 모델보다는 훨씬 매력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단점은 없을까요? 고객 입장에서는 내 입맛에 맞는, 딱 입맛에 맞는, 내 환경에 맞는 기능 구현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이 부분을 맞춤형 서비스 형태로 SI 사업을 병행해서 진행하는 SaaS 회사들이 많이 있습니다. 소프트웨어 회사 입장에서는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그 SaaS로의 전환 자체가 좀 복잡하고 어렵고 운영을 하면서 굉장히 다양한 문제점들이 발생하기 때문에 이 부분도 어려운 점이 있죠. 많은 회사들이 SaaS로의 전환을 돕기 위해 그 방법론을 제시하고 있는데 일단 일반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SaaS 개발 진행 단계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이거 어느 게 옳다, 정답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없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선 비즈니스 모델을 단단하게 설계해야 됩니다. 생각만 해도 복잡합니다. 예. 이 부분 누가 대신해 줄 수 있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실은 과감하게 직접 정리해 나가셔야 합니다. 두 번째로 제품 전략을 고민하게 되는데요. 여기서 나오는 용어 중에 SaaS에서 많이 나오는 용어 중에 tenant라고 하는 용어가 등장합니다. 번역하면 세입자? 네, 저희 소프트웨어를 SaaS 형태로 임대해서 쓰는 분들을 의미하죠. 이 tenant에 대한 고민을 집중적으로 해야 됩니다. 바로 이 tenant에 따라서 가격과 서비스의 패키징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MVP, MVS 개발, 그 Minimum Viable Product, Minimal Viable Service라고 하는데요. 실은 이제 용어인데 최소 기능을 갖는 버전의 제품과 서비스를 정의하고 만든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최소 기능의 서비스를 시장에 테스트할 준비를 하는 거죠. 마지막으로 가격을 책정하고 서비스를 출시하고 운영 최적화를 하게 됩니다. 이 작업을 끝낸 다음에 이후에 일이 없는 건 아니죠. 이 작업이 끝나면 기능과 가격 정책을 끊임없이 검증하고 개선해서 수정하면서 앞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계속 붙이는 거죠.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SaaS로의 전환이 단순한 인프라나 가격 정책에 대한 전환뿐만이 아니라 비즈니스 모델, 기술적 혁신, 내부 조직 변화 등등 여러 가지 내용을 고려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새로운 사업 만드는 거랑 비슷한 노력이 필요하지 않나 생각해 봅니다. SaaS 전환에 대한 일반적인 개념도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 개념은 주로 웹 서비스 기반의 SaaS 전환 개념임을 말씀드리고 참고로 MS Office 365와 같은 SaaS는 좀 달라야겠죠. 일반적인 웹 서비스들을 고객별로 제공을 하다가 이 tenant라고 하는 그룹화된 그 성향을 가지고 있는 그 공통 유저 그룹들을 대상으로 해서 웹 서비스를 통합하고 서비스를 제공하는 형태로 migration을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실은 기술적인 검토도 중요하지만 이 기술적인 전환을 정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비즈니스 모델과 가격 정책, tenant의 성향 분석 등등이 되겠습니다. 좀 더 이해를 돕기 위해서 샘플로 세 가지 정도 그 SaaS migration 방법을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상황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방식은 기존 서비스를 그대로 클라우드 상에 올리는 작업인데요. 우리가 클라우드 서버를 직접적으로 운영을 하고 그 클라우드 위에 소프트웨어를 설치해서 고객에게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죠. 상대적으로 간단하고 쉽게 적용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방식은 기존 어플리케이션과 DB를 많이 건드리지 않고 웹단을 통합하는 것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용어 중에 tenant 기억하시죠? Tenant에 맞게 웹 인터페이스를 통합하고 사용자 보안 정책 등을 적용해서 SaaS 서비스를 만드는 것입니다. 이 방법이 SaaS migration에서 많이들 선호하는 방식입니다. 세 번째 방식은 아예 SaaS에 최적화되도록 아키텍처 자체를 바꾸는 거죠. 또한 요즘 많이 언급되고 있는 그 microservice 아키텍처 등을 진짜로 정말로 구현하는 경우가 이 방법입니다. 많은 노력이 들지만 기술적인 완성도가 높고 안정도가 높겠죠. 하지만 좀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릴 수 있고 설계하는데 다양한 부분을 고려해야 되기 때문에 지연이 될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어떤 것이 정답이다 또는 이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각자의 방법이 있는 것은 사실이고요. 다만 요즘 개발 트렌드는 짧은 시간으로 성과를 내고 추가 기능을 더하면서 발전하는 방식을 선호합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던 MVS, MVP 등과 같이 최소 기능의 서비스를 개발한 다음에 추가적으로 기능을 덧붙이는 방식으로 개발하는 것이 최선의 방법이다라고 생각합니다. 가격 정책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가격 정책은 고민을 훨씬 더 많이 하셨을 테니까 종류에 대해서는 저보다 훨씬 많이 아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기존 소프트웨어 비즈니스 모델인 perpetual license, 한 번 사고 영원히 쓸 수 있는 방식과 fixed term contract, 정해진 기간 동안 쓸 수 있는 권리를 파는 방식이 있죠. 요즘 SaaS 모델에서는 subscription과 usage based, 구독 모델과 그 사용량 기반으로 청구하는 방식이 큰 두 가지 방법입니다. 여기서 기존에 있었던 기존의 perpetual license나 fixed term contract 방식을 일부 차용해서 하이브리드 형태로 SaaS pricing 모델을 적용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여기서 freemium이라는 내용이 나오는데요. 가격 정책을 설계하는 데 있어서 초기 유입된 고객들이 저희 회사의 SaaS를 써보고 유료 버전을 써보고 싶다는 기대감을 높여주는 그런 프리미엄 정책이 필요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많이들 차용되는 그런 가격 정책이죠.
몇 가지 가격 정책 샘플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원조 SaaS죠. 원조 SaaS, 세일즈포스입니다. 여기서 눈여겨볼 점은 tenant라고 하는 저희의 고객들의 유형들을 분석해서 그 유형별로 가격 정책을 만들어 놓는다는 것이죠. 이게 기본적인 SaaS의 pricing 틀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래서 저희의 tenant에 대한 고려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수익성을 극대화시킨 오피스 365죠. 아시는 바와 같이 마이크로소프트는 유저당 라이센스 비즈니스 모델을 적용했었는데 subscription으로 성공적으로 전환을 했습니다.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실은 SaaS 형태의 그 subscription 모델을 구매하는 데 있어서도 reseller, 기존의 마이크로소프트의 reseller를 통해서 구매를 할 수 있는데요. 실은 이제 SaaS 형태로 전환하면 reseller가 좀 필요 없을 수 있겠다 생각이 드시겠지만 실은 기존에 있었던 reseller들도 같이 협업을 하면서 상생하면서 비즈니스를 확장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reseller들을 유지하면서 SaaS 형태로 전환을 했다라는 점에서 이 어떤 정답은 꼭 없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BI tool이죠. Tableau. 실은 상당히 설계가 잘 된 pricing 정책으로 유명합니다. 이 tenant라고 하는 그 Creator, Explorer, Viewer라는 이 세 가지 tenant 그룹을 설계를 잘했다라는 측면에서 유명한 회사이고요. 그리고 BI tool들 서비스 회사들, BI tool 솔루션 회사들과 기존의 서비스 회사, 기존의 솔루션 회사들과 다르게 좀 세련된 맛이 있죠. 근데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실은 Tableau가 파트너스들과 같이 SI 프로젝트를 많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큰 고객의 다양한 요청에 맞는 customization이 당연히 필요한 영역이거든요. 그래서 이를 현명하게 해결하기 위해서 기존의 자기들 파트너들과 혹은 그 SI 회사들과 같이 협업해서 Tableau 서비스를 customizing하고 고객이 적용하는 그런 방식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구글 워크스페이스입니다. 구글 Doc이라든가 캘린더라든가 구글 Meet 등 정말 강력한 추가 기능들을 회사 이메일로 통합해서 쓸 수 있다는 점이 진짜 최대의 강점입니다. 유료 구독 모델 선택하는 데 있어서 주저함이 없을 정도로 너무 편리하고 강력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슬랙도 많이 쓰는 사내 채팅 tool이죠. 저희는 무료 버전 쓰다가 보니 이게 Slack Connect라고 하는 기능이 꼭 필요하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약간 어쩔 수 없이 이게 Slack 유료 버전으로 업그레이드 하게 되는데요. 이런 어떤 꼭 필요한 그 사용자에 대한 기능을 제공함으로써 유료 전환을 유도할 수 있는 좋은 모델을 가지고 있습니다.
노션입니다. 실제로 저희도 공짜로 좀 써보고 한 2주일 만에 유료 버전으로 업그레이드해서 모든 팀원들이 활용함으로써 협업 능력을 극대화시킬 수 있었는데요. 그 무료 버전에서 생산성 향상을 경험해보고 바로 유료 버전을 전환할 수 있도록 SaaS price 정책, 세련된 정책을 갖고 있습니다. 다만 이게 무료 사용자가 굉장히 월등히 많을 것으로 생각이 들어서 이거는 시스템적으로 좀 부담이 될 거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그 SaaS 전환에 있어서 다양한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복잡한 과정이고요. 이 SaaS 전환에 있어 중요 포인트들을 다시 한번 말씀드려보면, 첫 번째 기술적 고민도 중요하지만 이제 비즈니스 모델 고민이 더욱더 중요하고 이에 따라서 기술적 고민이 따라서 변경될 수 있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내부 조직의 SaaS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혁신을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기본적인 이해도와 기본 마음가짐이 좀 중요하다. 그리고 세 번째, tenant라고 하는 저희 SaaS 소프트웨어를 쓰는 그 사용자들의 그 성격과 그에 따른 pricing 정책이 당연히 중요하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요즘 개발 방법론에 있어서 이제 작게 시작하고 지속적인 기능을 추가해서 개발하는 그런 방식을 적용해서 시장에 능동적으로 대처해야 된다는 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한번 가격이 나오고 나서 이제 끝나는 게 아니고 지속적인 가격에 대해서 리뷰를 하고 업데이트를 해서 시장에서 어떤 한순간에 뒤처지지 않는 그런 좋은 pricing 정책을 유지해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SaaS로의 전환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렸는데 굉장히 복잡하고 어려운 것이 현실입니다. 하지만 그 앞서 말씀드렸던 저희의 SaaS 솔루션을 활용할 고객들이 이미 72% 이상의 고객들이 이 SaaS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고 많은 소프트웨어 회사들이 전환을 서두르고 있다. 이는 정말 피할 수 없는 소프트웨어 기업의 다음 전략이라고 확신합니다. 저희 앱닥터는 SaaS 혁신이 성공할 수 있도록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